네, 지금 테이블에 구성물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게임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 이제 각자 이렇게 4인이 시작할 때 12개의 퍼즐 조각을 나누어 가지시고 보드판 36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게임말이 각자 위치에 원하는 곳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석은 6가지 색깔의 보석이 너무 보라색, 보라색, 노란색, 노란색 연결되지만 않게 랜덤으로 골고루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봉고 본게임에선 아니면 또는 게임 대회에서는 모래시계를 사용하지만 저희 이번 시간에는 모래시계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퍼즐을 맞출 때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기 전에 시간 안에 맞춰야 되는 게 이 게임의 정식 규칙이긴 하지만 아이들하고 수업 진행하실 때 모래시계를 사용하니까 다들 너무 모래시간이 다 되어가나 거기에 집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저희는 게임을 익히는데 먼저 게임을 익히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모래시계는 사용하지 않고 주사위와 퍼즐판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선을 정해야 되겠죠. 선이 정해지고 나면 주사위는 차례대로 던지게 되겠고요. 그럼 저희 먼저 각자 보드판을 한 개씩 나누어 가지도록 할 텐데 저희가 보드판 나누어 가지기 전에 두 가지 보드판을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드판을 보시게 되면 한 면은 퍼즐 조각이 하나, 둘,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개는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세 개짜리 퍼즐판은 조금 쉬운 게임이고 그다음 난이도를 조금 높여서 4개짜리를 활용하셔도 되겠네요. 이번 시간에 저희는 퍼즐 3개의 조각이 준비가 되는 보드판을 사용하도록 해볼게요. 자, 그럼 각자 보드판 한 개씩 나누어 가지시고요. 네, 그럼 우선 선이 정해졌습니다. 자, 우리 여기 선생님께서 먼저 선이 되셨고요. 자, 선은 주사위를 던져주시면 되겠네요. 네, 주사위를 던졌더니 자, 여기 보시면 추장의 얼굴이 나왔습니다. 그럼 각자 보드판 옆에 보시게 되면 추장 얼굴, 네, 선생님은 여기가 되겠네요. 네, 가장 아래쪽에 있는 추장 얼굴 옆에 있는 퍼즐 3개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퍼즐 3개가 준비됨과 동시에 바로 퍼즐을 맞추시면 되는데 원래 규칙에서도 퍼즐을 먼저 가지고 오는 사람이 보드판을 완성하면 되는 게임이었었는데 저희도 이거 보니까 공간 지각력이 조금 우수한 친구가 있고 아니면 공간 지각력이 이제 막 시작 단계에 있는 친구들도 있고 해서 이때도 퍼즐을 가지고 와서 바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주사위를 던진 사람이 각자 퍼즐 조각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 후에 시작이라는 신호를 주시면 그때 동시에 맞춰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게임 퍼즐판을 완성한 사람은 우봉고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준비되셨어요? 네, 선생님 신호 주시고요.
시작.
자, 그럼 시작과 동시에 저희는 퍼즐판을 맞추게 되겠습니다.
우봉고, 우봉고.
오, 벌써? 자, 퍼즐 조각이 제대로 맞춰지지 않으면 퍼즐 조각을 뒤로 뒤집어도 괜찮습니다. 네, 우봉고.
우봉고.
네, 자, 4명의 퍼즐판이 모두 완성이 되었고요. 그럼 첫 번째 우봉고를 외치신 분부터 여기에 있는 보석 2개를 획득하게 되실 텐데, 이때 처음으로 우봉고를 외치신 분은 좌우로 3칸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물론 본인이 원하는 보석이 제자리에 있다면 그 자리에서 2개를 가지고 오셔도 되겠고요. 그럼 처음으로 우봉고를 외치신 분부터 네, 본인의 게임말을 이동해 주시고 보석 2개 가져갈게요.
제자리에서 두 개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제자리에서 2개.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봉고를 외치신 분은, 두 번째로 우봉고를 외친 사람은 좌우로 2칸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보석은 2개 가지고 오시면 되겠고요. 네, 선생님이시죠?
저는 예, 두 칸 옆으로 움직여서 여기서 두 개 가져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봉고를 외친 사람은 한 칸까지 이동이 가능한데, 자, 제가 세 번째로 퍼즐판을 완성했으니까 저도 한 칸 이동해서 네, 저도 보석 2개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보드판을 완성한 사람은 게임말을 움직일 수 없고요. 제자리에서만 보석 2개를 가지고 가게 되겠네요. 네, 선생님 제자리에서 네, 검정색 말이 네 번째로 외치게 됐고, 네, 보석 2개를 획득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보석을 가지고 가고 나면 이제 보드판에 있는 타일은, 퍼즐은 다시 제자리에 놓아주시고 사용한 보드판은 옆에 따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또 새로운 보드판 한 개씩 준비하시고요. 네, 저도 한 개 주시겠어요? 네.